생태계에서 생물과 환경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생태계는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으로 구성되며 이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일어납니다. 생물적 요인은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생물적 요인은 생물을 둘러싸고 있는 자연환경으로 빛, 온도, 물, 토양 등입니다. 생물은 독립적으로 살아가지 않고 다른 생물이나 주변 환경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주는 예시로는 먼저 토양의 양분이 풍부하면 식물이 잘 자란다. 토양은 비생물적 요인이며 식물이 자라는 것은 생물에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물에서 사는 생물들은 물의 저항에 잘 적응하기 위해 몸의 형태가 달라진다입니다. 물의 저항은 비생물적 요인이며 몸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은 생물에게 영향을 미친 결과입니다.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주는 예시로는 첫째, 낙엽이 분해되면 토양이 비옥해진다. 낙엽은 생물적 요인이며 이것이 분해되어 비생물적 요인인 토양을 비옥하게 만듭니다. 둘째, 지렁이가 활동하면서 토양이 비옥해진다. 지렁이는 생물이며 토양이 비옥해지는 것은 비생물적 요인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이처럼 생태계는 생물적 요소와 비생물적 요소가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 유지됩니다. 환경에 적응하는 다른 예시를 설명하겠습니다. 환경요인 중 온도에 적응하는 생물들로 큰 바다 사자는 피하지방을 두껍게 축적하여 추위로부터 체온을 유지합니다. 나마쿠와 카멜레온은 온도가 높을 때는 몸의 색이 밝아져서 열을 방출하고 온도가 낮을 때는 몸의 색이 어두워져서 열을 흡수합니다. 환경요인 중 건조한 기후에 적응하는 생물의 사례로 사막에 사는 선인장은 잎이 가시처럼 생겨서 물의 증발을 줄이고 줄기에 물을 저장합니다. 가시도마뱀은 가시처럼 생긴 돌기 사이에 매우 작은 구멍이 나 있어 피부에 수분이 닿으면 재빨리 빨아들이고 가시 밑에 저장하여 건조한 지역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이 환경에 적응한 사례로 높은 고도에 적응한 사람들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낮은 지대에 살던 사람이 고도가 이천 미터에서 삼천 미터 이상의 높은 지대에 올라가면 산소가 부족해서 고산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은 낮은 지대에 사는 사람보다 적혈구 수가 많아 산소가 부족한 고산지대의 환경에서도 잘 적응해서 살아갑니다.